본게임 토토, 이제 토토 어떻게 벌었는지 한번 봅시다.
셋 다 벨기에 갔죠.
벨기에가 이겼습니다. 내가 전에 방송에서 프랑스가 우승한다라고 얘기를 했잖아.
네, 크로아티아 우승합니다.
모에 하나 그리고 프랑스 승 하나 이렇게 걸었어요. 이제 삽시간에 재산 불려갑니다. 이거 딱 보세요. <laughs> 고맙습니다. 드실래요?
아니, 나는 국가 나와서.
아, 푸승을 위한 염원이구나.
나 팔았다 또.
그리즈만, 포그바, 음바페, 누구야? 지루,
아니, 다 모르면 하실지를 말던가.
그니까
<laughs>
마투이디,
할 거면 다 하고.
에르난데스, 깡테,
카영.
바바르, 바란, 요리스, 위고 요리스. 이거 봐봐, 페리시치 나왔어. 안 나온다고 했으면서? 이렇게 비신사적으로 해도 되나?
세상에 나왔을 수도 있죠. 저는 섣불리 양방의 의견을 들어보기 전에는 비판하지 않겠습니다.
가자!
가자! 무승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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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로아티아 가자!
둘 다 잘해라.
아, 죽어야죠, 죽어야죠. 아, 야, 잘했어, 잘했어. 만주키치 아주 똘똘 뭉쳐가지고 막아야 됩니다.
만주키치가 만주발판 달리면 얼마나 잘하는데. 안 웃겨? 집중해라. 내가 웃긴 하나 나온다. 바람 플레이 봐라.
아, 얘 크로아티아 왜 이러지?
프랑스에 바짝 쫄았다 지금. 현재 전반 8분 지금 크로아티아가 지금 강력하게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지금 진짜 모릅니다. 지금 공은 둥굽니다. 아, 나 딸 것 같아.
겨우 10,000원 걸어놓고. 신뢰가 있으면 5만원 걸게 돼 있어. 만약에 신뢰 없잖아? 아, 그럼 10,000원 이제 벌벌 떨면서 아씨, 10,000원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막 이러면서 하는 거야.
그 연기를 하고 있어. 자꾸 꽁트를 하고 싶어해.
아직 누가 프랑스인지 모르겠다.
<laughs>
<laughs>
충격적이다. <laughs> 진짜 상식이라고 생각하는 것도 모를 수가 있구나 남들이. 그리즈만 나왔다.
아, 이거 굉장히 좋은 찬스입니다. 굉장히 높이가 좋아, 프랑스가. 그리즈만 직접 때려라. 아!
잉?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잘하네. 역시. 네. 역시. <laughs>
축구 편하게 봅시다. 축구 편하게 봅시다.
결정적인.
자살골, 자살골.
와.
사자고요.
만주키치. 역시 만주키치 대가리 좋죠.
야! 어떡해 진짜.
아우.
결승전에서 자살골이라니 진짜.
만주키치 머리는, 대가리는 자살골에만 씁니다.
나쁘지 않았어. 나쁘지 않았어. 그럼 만주키치한테 맞는다 이러다가.
세계인의 축제 즐깁시다.
야야.
즐깁시다 같이. 역시 19만원. 19만원. 솔직히 포기했지.
아니 내용상 누가 크로아티아 이거.
솔직히 안 될 것 같지.
전혀.
솔직히 지금 다신 걸라고 하면은
아니 5만원 갈 거야. 나 지금 후회 중이야.
<laughs> 만주키치 헤딩하는 거 봐. 오, 야, 야, 야.
이거지. 이게 내가 말했다. 거가지 아, 거가지 아, 바로 거가지.
됐어. 역정의 눈물.
아,
아, 걔가 나와서 골 넣은 거야?
진짜 솔직히 안 나온다고 했는데 씨 나왔어.
<laughs>
이거 진짜 개 비매너야.
아, 저거 제셔거리네 진짜. 이거 나왔는데. 솔직히 포기했지? 솔직히 아니 내용이 너무 지금 좋아 지금. 그래서 이게 삐져서 집에 갈 것 같다 한 거죠 먹히면. 자자 이제 피곤하다. 내일 나는 회사도 가야 되고.
그만하자. 그래.
오늘 녹화는 조금 빨리 마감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늘.
오케이, 코너킥. 만주키치 황금 대가리 갑니다.
진짜 만주키치한테 맞으면 웃기겠다. 그거 찍자 우리. 저희 유럽
좋았다, 좋았다. 와, 핸들이야? 핸들. 와, 야 이건 너무 핸들이다. 나 키퍼인 줄? 와, 조현우인 줄? VAR 갔습니다. VAR 갔습니다. 패널! 패널입니다.
에펠탑 붕괴슛. 에펠탑 붕괴슛 간다. 가자.
나이스!
진짜.
세계인의 축제 함께 즐깁시다.
<clears throat> 크로아티아 잘 운이 없어. 운이 안 따라와.
그래, 크로아티아 잘하긴.
그렇게 패널 잘 막는 수바시치가 완전 낚였어요. 솔직히 포기.
아니
오늘부터 나는 제2의 조국을 프랑스로 삼기로 했어.
그러구나.
<laughs>
대단한 이다도시 납셨네. 아니 진짜 운이 좀 없었다 크로아티아가. 자살골에 석연치 않은 페널티킥에.
오케이, 전반전 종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야, 이게 구독과 좋아요야?
이 몰라. <laughs>